의구심 가질 것까지는 없고 방사포는 미사일에 준한 거라고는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필요한 대응을 한 겁니다.
어제도 북한은 방사포를 발사했습니다. 한반도 안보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무기가 오히려 방사포라고 볼 때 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보이신 행보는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말로는 대단히 강력한 안보, 북한에 대한 선제 타격까지 주장하실 정도로 강력하게 얘기하면서 실제 행동에서는 안이하게 대처하고 있는 모습들, 저는 윤석열 정부의 안보 정책의 정체성은 무엇이냐 묻고자 합니다.
앞서 비대위원장님 말씀하셨습니다만 수도권에 가장 위협적이라는 북한의 방사포 발사 도발에도 정부는 그 사실을 바로 공개하지도 않았고 보고를 받았다는 윤 대통령은 영화 보며 팝콘 먹는 데이트나 즐겼다고 하니 안보 걱정도 군 통수권자보다 우리 국민들이 더 해야 하는 이 상황이 과연 정상입니까?
근데 이 방사포는 9.19 위반 아닙니까? 안보 상황에 대해서 빈틈없이 좀 잘 챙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